강을 건너지 마. 가지 마, 가지를 마오. 강을 건너지 마.
뱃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다고 하는 전유진 양의 목소리. 따라서 듣는 이에게 깊은 맛을 주면서 짙은 호소력에 따른 그 마음의 후련함으로 힐링이 된다고 말들을 하십니다. 이번 화밤에서는 또 얼마나 깊은 맛을 느끼게 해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가지 마오, 가지를 마오. 강을 건너지 마. 강을 건너지 마.
그런가 하면 저음 부분에서도 전유진 양의 음색은 편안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있어서 듣는 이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마력이 있다고 하죠.
떠나간 그대는 바람.
전유진 양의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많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에 화밤 또 시청하시면서 힐링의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전유진 양 응원합니다.
건너지 마. 모두 사랑하네.
다시 큽니다. 오늘은 축제예요, 우린. 그럼 축제입니다. 미스트롯 투 무대 스페셜 앙코르 메들리입니다. 합니다. 야, 몸이 기억 즐겨주세요. 미스트롯 투 무대 스페셜 앙코르 메들리입니다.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아, 미스트롯 투 무대 스페셜 앙코르 메들리입니다. 커져가지고 때보다도 스케일이 커진 게 이 돌아가는 폭이 커졌어요. 여기까지 역대급 무대입니다.
다시 보여드리고 싶.
아니, 연습 많이 하셨네. 춤부터 시작해서
재도전 무대를.
간다, 간다, 간다.
어, 어떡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 끝났어요.
왕관 욕심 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신 곁에 둥지를 튼 꿈 같은 세월.
그러니까 아유.
차라리
또 안아줘요, 안아줘요.
저 언니를 이겨야 돼.
여러분,
경연 아니에요. 오늘은 즐겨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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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가을 남자야? 겨울인데? 뭐야?
아, 아하.